안녕하세요. 이전 영상에서 제가 초기 신라는 양자강 유역에 있었다는 얘기를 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이후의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초기 신라, 즉 비씨 오십사 년부터 에이디 이백일 년까지의 신라는 그 일식 기록을 분석한 결과 중국 양자강 유역에 위치한 것으로 나옵니다. 이백일 년 이후부터 칠백팔십육 년까지는 신라가 일식 기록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칠백팔십칠 년부터 다시 일식 기록을 시작하는데 이때부터의 위치는 이전에 소개해드린 책에서 검증한 결과 우리가 알던 한반도 남부 경주로 그 위치가 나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이백일 년까지는 중국 양자강 유역에 위치했던 신라가 칠백팔십칠 년 이전 어느 시점에 한반도로 그 수도를 옮긴 거예요. 다소 납득하기가 어려운 부분이죠. 가까운 거리도 아니고 이렇게 먼 거리를 천도했다는 건 일반적으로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게다가 중국이나 일본, 심지어 우리나라 역사서까지 이 부분에 대해 언급하는 기사가 단 한 줄도 없어요. 그런데 한 가지 제가 단서를 얻은 것이 우연히 이분의 블로그를 접하고 난 후였습니다. 어쩌면 자연재해가 그 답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핵심만 바로 말씀드리면 삼국통일을 전후하는 시점부터 고구려, 백제, 신라에는 지진이나 화산 폭발 등으로 인한 엄청난 자연재해를 겪게 됐고 그 여파로 백제와 고구려는 멸망했고 신라는 끝까지 살아남아 당나라를 몰아낸 후 삼국통일을 이루면서 드넓은 영토를 얻게 됐지만 차후에 발생한 지진해일을 피해 한반도 경주로 피신했다는 가정입니다. 이럼으로써 본래 신라가 소유했던 중국 동부의 영토를 한순간에 잃게 된 것이죠. 그 빈자리는 나중에 다른 민족들이 채웠을 거고요. 저는 이 가정의 근거로 삼국사기에 기록된 자연재해 관련 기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도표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삼국통일 사십 년 전인 육백삼십칠 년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백제에선 두 달에 걸쳐 연달아 수도에 지진이 발생하고 이 년 뒤 신라에선 동쪽 바닷물이 붉게 변하고 뜨거워져 물고기와 자라가 죽었다고 나옵니다. 뭔가 해저지형의 변화가 생겨서 광물들이 쏟아져 나온 것이 아닐까요? 육백사십이 년 백제에선 의자왕이 직접 주와 군을 둘러보며 백성들을 위로하고 죄수들을 석방했다고 나옵니다. 무슨 일로 왕이 직접 나선 걸까요? 참고로 고대의 죄수들을 석방했다는 건 경사스러운 일 또는 국가의 흉조가 들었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나오는 죄수들을 석방했다라는 얘기는 국가의 흉조가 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육백사십사 년 고구려를 볼까요? 육백사십사 년이면 고구려 멸망 이십사 년 전인데요. 평양에는 붉은 비가 내리고 사 년 뒤엔 짐승들이 떼를 지어 서쪽으로 사 일 동안 이동했다고 나옵니다. 지진의 전조현상으로 야생동물들의 집단 이동현상이 나오기도 하죠.
육백오십육 년 고구려 수도에 쇳가루가 비처럼 떨어집니다. 바로 일 년 뒤 신라의 기록에는 토함산의 땅이 불탔다라고 기록된 것으로 보아 이전 고구려에 떨어진 쇳가루는 혹시 화산 폭발로 인한 화산재가 아닐까요? 이 년 뒤 신라와 백제에선 동시에 물고기가 죽어 떠올랐다고 기록하고 있고 일 년 뒤, 즉 백제가 멸망하는 해인데 우선 백제와 고구려가 모두 수도의 강물이 핏빛으로 변했다고 나와 있어요. 백제에는 더 심각한 피해가 구체적으로 이어집니다. 물고기들이 죽었으며 두꺼비 수만 마리가 나무 꼭대기로 이동하고 왕도의 시장 사람들이 무언가에 놀라 달아나다 깔려 죽은 자가 백여 명이나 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결국 백제는 그 해에 멸망하게 됩니다. 계속 가볼게요. 육백육십일 년 신라의 우물이 핏물로 변하고 금마군 땅에 피가 흘렀다라고 나옵니다. 자꾸만 땅의 지형이 변화가 되고 마치 용암이 흐르는 듯한 인상을 주고 있어요. 삼 년 뒤엔 지진이 발생해 남쪽 지방의 피해가 극심하고 수도에 지진이 또 발생합니다. 이제 육백육십팔 년 고구려 멸망해죠. 당나라 신하 가은충은 다음의 내용을 당 황제에게 보고합니다. 적들, 즉 고구려는 거듭 흉년이 들고 백성들은 노략질하며 지진으로 땅이 갈라져 들짐승들이 단체로 이상한 행동을 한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내용들로 봐서 백제와 고구려의 멸망 원인이 단순한 내부 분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내부 분열을 발생시킨 원인이 자연재해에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신라만 남았죠. 나당전쟁을 수행하는 도중에도 두 번에 걸친 지진이 있었고 육백칠십육 년 드디어 당나라를 몰아내고 삼국 통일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재난이 발생하고 오히려 더 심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육백팔십이 년 이제 신문왕의 통치 시절인데요. 죄수들을 사면하고 오 년 뒤에는 뭔가 의미심장한 기록을 남겨요. 왕이 제사를 지내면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별의 형상이 괴이하고 해는 빛을 잃어가니 두려워 몸이 벌벌 떨려옴이 마치 깊은 못과 골짜기에 떨어진 듯하다. 아니, 왕이 감히 이런 고백을 하다니 정말 그 당시 국가적인 흉조가 들었다는 증거로 보입니다. 당시 재난재해뿐만 아니라 천문관측 측면에 있어서도 왕권을 위협하는 어떤 흉조가 들었다는 걸 나타내고 있어요. 엎친 데 덮친 격인 거죠. 결국 이 년 뒤에는 왕이 직접 나서서 달구벌로 천도를 하려고 하는데요. 결국 실패하게 되고요. 아무리 봐도 뭔가를 피해 달아나려고 하는 인상을 주고 있어요. 육백구십일 년 죄수들을 사면하고 사 년 뒤에는 또 수도에 지진이 발생, 삼 년 뒤 또 지진 발생하고 커다란 바람과 홍수가 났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육백구십구 년 주목할 만한 기사가 나오는데요. 동해물, 그러니까 당시 신라가 양자강이 있었다고 하면 그 당시 동해물은 지금의 서해바다를 얘기하는 거겠죠. 동해물이 핏빛으로 변한 후 오 일 만에 복구되었다. 그리고 동해물이 서로 맞부딪히는 소리가 수도까지 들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마치 지진해일을 연상하지 않습니까? 참고로 지진해일이 올 때는 기차와 같은 큰 소리를 동반하기도 한다고 하네요.
칠백이 년 죄수들을 사면했다. 칠백삼 년 이제 성덕왕의 재위기간인데요. 성덕왕은 즉위하자마자 그 치세가 끝나는 때까지 계속 재난에 휘둘립니다. 어, 저의 멘트 없이 그냥 한번 쭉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삼국통일을 전후한 재난재해에 대해 훑어봤는데요. 이러한 재난을 통해 신라가 입은 피해를 어느 정도로 추정할 수 있을까요? 아까 전에 육백구십구 년 기사, 동해물 부딪히는 소리가 수도까지 들린 내용을 한번 지진헬이라고 가정을 해본다면 정확히는 아니더라도 해수면을 상승시켜보는 시뮬레이션을 통해 그 피해를 대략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이 사이트를 이용했고요. 지금은 현재 해수면 높이입니다. 구 미터 상승시켜 보겠습니다. 네, 이번엔 이십 미터, 마지막으로 삼십 미터. 보시는 것처럼 다른 어느 지역보다 중국 동부 해안의 피해가 가장 큰 것으로 나옵니다. 다소 과장될 수 있는 내용이지만 당시에 실제 이와 비슷한 재앙이 중국 동부 해안에 발생했다면 신라가 그들의 터전을 버려가면서까지 머나먼 한반도로 피난갈 충분한 이유가 되지 않을까요? 네, 이상으로 신라가 양자강에서 한반도로 온 이유라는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